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주빈은 2023년 12월 22일에 공개된 모드하우스 소속의 걸그룹 tripleS의 SA팀 멤버입니다. 서울 서초구에 있는 플랫나인 댄스 보컬 학원 출신입니다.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청순하면서도 깊이 있는 음색을 지니고 있습니다. 엔딩 파트와 같이 주요 파트들을 도맡아 담당하며 보컬로서의 존재감을 드러냈으며 특유의 음색과 상당히 잘 어울려 팬들 사이에서 노래의 주인공 같았다는 평이 나왔습니다. 무대가 깔끔한 군무와 퍼포먼스로 많은 호평을 받았으며 주빈은 무대에 참여한 S인 만큼 춤선이 깔끔하며 합을 잘 맞췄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팀 합류 초반에는 본래 조용한 분위기를 선호하는 성향이라 소음에 민감한 모습을 자주 보였고 텐션이 비교적 높은 언니 S들에게 종종 조용히 해달라고 다그치는 경우도 있었지만 오랜 룸메이트인 S6 김수민의 영향을 진하게 받아서인지 가면 갈수록 말수가 부쩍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예전 모습을 기억하고 있는 언니 S들은 이러한 변화에 상당히 놀라워하면서도 이쁘게 반기고 있습니다. 주빈은 구김살 없이 무던한 성격인데다 매사에 신중하게 숙고한 뒤 처신하는 편이라 그룹 내에서도 행동력이 꽤나 느린 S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정한 모범생적인 이미지와는 달리 평범하거나 흔한 것을 거부하고 개성을 추구하는 편입니다. 시각과 청각이 예리하고 눈치가 굉장히 빠른 덕에 팀 내에서 거의 유일하게 단 한 번도 몰카 장난에 속아 넘어간 적이 없는 S입니다. 그만큼 말하지 않아도 주변 분위기를 알아서 잘 파악하고 적절히 녹아들 줄 안다는 뜻입니다. 지적이고 어른스러운 면모 때문인지 간혹 언니 S들이 먼저 다가와 속얘기를 하거나 조언을 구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와는 별개로 평소 그다지 끼를 부리지 않는 편인데도 귀여움을 자주 받습니다. 주빈은 아기자기한 이목구비가 특징인 베이비 페이스지만 평균을 웃도는 큰 키와 시원시원하게 길쭉한 팔다리로 구성된 체형 덕에 성숙한 느낌의 반전 매력을 자랑합니다. 한눈에 봐도 골격이 넓고 반듯해 보이는 직각 어깨를 가지고 있습니다. 동그랗고 어려 보이는 귀염상의 얼굴을 가졌지만 평상시 꾸미는 스타일 또한 성격처럼 어른스러운 탓인지 키가 한창 자라기 시작할 무렵인 초등학생 때부터 이미 종종 대학생으로 오해를 받곤 했었다고 합니다. 손바닥 크기에 비해 손가락이 길고 가늘습니다. 멤버들 피셜에 의하면 주빈은 같은 그룹 멤버인 이지우의 얼굴과 공유빈의 얼굴을 섞은 느낌이라고 하며 본인도 본인의 셀카를 보면서 이를 느낀 적이 있다고 합니다. 공유빈과는 안구가 닮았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주빈의 쌍꺼풀은 인라인이고 옅어서 속쌍꺼풀이나 무쌍꺼풀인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